네, 됐고, 오케이. 너무, 너무 이른 시간에 우리가 방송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우리 시간이 몇 시지?
지금 10시도 안 됐어요. 9시 한 45분?
그러면 한국은 이제 10시가 안 됐을 거고, 자, 그러면 뭐, 요대로 좀, 잠깐. 요렇게.
공술 재밌어 보이긴 하네.
솔직히 내가 아까 하는 거 봤거든.
네. 맞아.
내가 더 나아.
<laughs>
아, 솔직히 못해요.
이거는 진짜 뭐 아부고 뭐고가 아니라 우리 팀 그게 아니라 진짜 <laughs> 감독님.
아부고 뭐가 아니라
내가 중국에서도 열 손가락 안에 들어갈 거야.
네. 내년에 강사 신청서 이걸로 돈 좀 벌고 가세요, 그럼.
옛날에 진짜 잘했어. <laughs>
감독님 인건비가 얼만데 여기서 주는 푼돈으로 어디에 감히 무술을
강사 신청 받아요.
아, 혹시 몰라요.
함부로 배우려고.
또 대만 따고의 돈이 좀 클 수도 있어.
자, 아무튼, 자, 한 번 들어오셨고.
아, 무단 소개로 들어가면 또 달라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자, 우선은, 여기는 대만이고요. 대만 타이페이시에 있는 푸젠 대학교.
그렇죠. 후젠.
푸젠 대학교고, 그리고 지금 화면에 아까 잠깐 저희가 잠깐 담았지만, 지금 선수들 한번 숫자 좀 세어봅시다.
이제
대략 몇 명인가.
선수랑 구분이 안 돼요, 지금.
예, 이게 수업만 들어온 사람들도 있어서,
일반 방문객이랑 구분이 안 가요.
아, 그래?
예.
지금 대략 한 100명 좀 안 되게 있어요.
한 50쯤 될 것 같아요.
네, 지금
대충 쓰면은
요 가운데 이렇게 예쁜 여성도 한 분 계시고,
아, 카메라 좀 돌려야 되나.
이렇게 이쁘장한 여자분도 한 분 계시고, 저 여자도 선수라며, 대만에.
예? 저 사람은, 아, 다른 사람 같아요.
저 치마, 저 짧은 바지 입은 사람.
아, 그에서, 나 여자친구 하면 그 얼굴 다른 것 같죠, 근데.
아, 유종은 너같은데?
모르겠어요, 근데. 그렇죠.
몰라, 작년에 봤는데 남의 여자친구에 볼 게 뭐 있어.
네, 그러니까요. 원래 여자의 변신 알아볼 수 없어요.
결혼, 처녀 때 우리 마누라가 세상에서 제일 이뻤다, 나는 진짜.
아, 이쁘니까 결혼했겠어.
지금
<laughs>
이쁘니까 결혼하는 거야.
아줌마 돼가지고. 야, 그러면, 그러니까 배경을 절로 좀 하고 방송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나?
카메라 안 돌아갔어. 그래서 근데 각이 안 나와요. 그렇게 하려면.
각이 아예 안 나오잖아.
저희 넘어갈까요?
아니면 서서 해야 돼요.
아, 이거 어차피 저기 관객 또 이쪽을 보잖아.
넘어가면, 네.
그러니까, 아니, 그러니까 결국은 여기를 보면서 하려면 우리가 이렇게 뒤집어야 돼.
예, 아니면 저기 가서 의자 좀 훔쳐서 앉든가.
근데 힘들어. 그거는 힘들고.
예.
우리가 뒤를 보고 앉아서 <laughs> 저기를 직접
그렇죠. 손님으로 매너가 아니라서 어쩔 수 없어요.
그러니까 아까 보면 저쪽은 지금 소림봉법 하고 있는 거고, 곤법.
예. 곤법 천종인가 그럴 거예요.
그 다음에 여기는 롱소드 하고 있는데, 솔직히 안 듣길 잘한 것 같아.
그냥 초급자인
예, 되게 기초적인 거 같거든요.
<laughs>
지금 우리 호판게이가 지금 양민학살하고 싶어가지고 몸이 좀 쑤시고 있어 지금.
그냥 몸만 계속 움직이면서 풀려고 하고 풀고 싶은 거죠, 그냥.
예.
그러면서 좀 이제
그냥 방어만 하는 거죠.
학생인 척 저 유종근한테 기술 안 통하게 하려고.
아, 리테너의 방어는 공격인데 공격을 하겠다는 뜻이네. 내가 다 봤어.
들켜버렸네.
아, 이게 뭐 이런 사람이야, 이런 사람.
<laughs>
속이 시커매.
아, 근데 해외는 싹을 잘라도 돼요.
네, 아무튼,
이거 봐, 이거 봐. 양양에 오면은 대담해지는 아가씨랑 비슷한 거야, 이거 지금.
내년에 대회 또 오면 어쩌려고. <laughs>
아무튼 뭐 지금 그 오후 3시부터 저희가 대회를 시작하거든요. 오후 3시부터 하다 보니까 시간이 좀 많이 남아있어요. 그래서 그 사이에는 여기 보니까 지금 워크샵을 진행을 하고 있고, 선수들은 어쨌든 8시 반까지 도착해서 체크를 했었어야 되니까 선수들은 다 와 있는 상황이고, 지금 우리가 풀이 16풀까지 있나?
네. 네, 거의, 예.
그러면 16 곱하기 4 하면 64명, 아, 50,
50, 예, 아, 56명 대 3명이 비어요.
아, 3명이 비어?
네, 확인했어요.
그러면은,
53명.
그렇게 되는 거고, 홍환이 컨디션 어때?
저는 좋아요.
좋아? 홍지쌤은 어때?
저는 평소보다 약간 나은 것 같아요. 아포칼립스 퓨리.
너는 어때?
그죠. <laughs>
쪽잠 자면은 좋아질 것 같습니다.
쪽잠 자면 좀 좋을 것 같아?
대풍 씨가 의외로 잠자리가 민감하네.
너는 어떠니?
저는 뭐 평소 같습니다.
내가 문제구만, 결국은.
네, 감독님 이제 부상 이슈가 커서.
지금 어깨도 지금 너무 아파갖고,
그러니까 안식년 한번 가져야 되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그러니까요.
이게 지금, 이게 안 나가.
어떻게 해요, 그거.
이게 너무 아파. 지금. 그러면 방법은 우수로 바꿔서 해야 될 것 같은데, 저 오른손 찌르기 내가 잘 안 쓰거든?
아,
그러니까 그것만 좀 하면 될 것 같고. 아무튼, 뭐 저희 대만 와 있는데, 대만의 정취를 느낄 시간은 부족합니다. <laughs> 어제 너무 피곤했고, 자, 오늘 한번 쭉 있다가 짬짬이 라이브 킬 테니까 사람들이 들어오면은 또 라이브로 통해가지고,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또 소통 한번 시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네. 자, 우리 그럼 이제 몸풀기 좀 하면서 오늘 여기 쓱 보니까 혈기가 왕성한 친구들 몇 명 보이고, 잘할 것 같은 사람들은 확실히 침착하게 가만히 있는 것 같고, 그치?
침착하게 가만히 있어요, 좀. 해야지 우승할 거야.
원래 잘하는 사람들은 가만히 있거든.
아까 안 가만히 있으라 그랬잖아.
모간 씨 지금 신났어.
아무튼, 그래서 이제 좀 나중에 한번 보고, 오늘 예선전이니까 예선전을 학살하는 걸 목표로 최대한 잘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
<laughs> 그죠?
자, 다시 이제 MUSA'S 화이팅 한번 하자. 다 같이. 하나, 둘, 셋, MUSA'S 화이팅!
화이팅!
그자.